똑똑한 유생이.
똑똑한 유생이. 언니, 오늘 왜 이렇게 검해?
오늘 우리 블랙스완 리뷰하잖아. 오늘 제가 과제 때문에 블랙스완이란 영화를 봤는데 이게 되게 예술적이고 의미도 있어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번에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블랙스완이 아무래도 백조의 호수를 모티브로 하고 있다 보니까 백조의 호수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쵸? 일단 차이콥스키의 3대 발레 음악 중에 맨 처음에 작곡된 음악이고요.
음,
마리우스 프티파가 안무를 했네요. 여기에는 두 명의 주연이 등장을 합니다. 일단 지그프리트 왕자하고 오데트 공주, 이렇게 두 명이 나와요. 둘이 사랑에 빠지죠? 근데 사실 줄거리는 너무 흔해서 정말 조금 짧고 굵게 <laughs> 가져와 보긴 했는데, 일단은 공주 자체는 원래는 백조가 아니고 악마한테 저주를 받아서 밤에는 공주로 돌아오는데 낮에는 그냥 계속 백조로 그렇게 살아야 하는 그런 운명에 처해져 있어요. 그래서 영원한 사랑으로만
치유할 수 있다.
치유가 될 수 있고, 만약에 그 사랑이 배신을 당한다 그러면은 이제 너는 영원히 이제 백조야, 약간 이런 설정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날 마침 왕자의 성인식이 있는데 정략 결혼을 하게 될 처지가 오니까 왕자가 복잡해가지고 이렇게 호숫가를 걸어갑니다.
음.
근데 예쁜 백조가 있어요. 근데 갑자기 사람이 돼. <laughs> 갑자기 사람이 돼.
도망갈 것 같은데.
그래서 공주가 이제 여기 있는 백조들 내 시녀들이니까 건들지 마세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랬는데 백조가 너무 예뻐. 공주가 너무 예뻐. 이러니까 왕자가 우리 결혼을 해서 그 저주 풉시다 이렇게 해요. 근데 거기에 악마가 괜히 악마가 아니잖아요. 오딜이라는 딸인데 딸한테 야, 저 왕자 꼬셔 이렇게 해요. 근데 사실 왕자가 거기에 꼬임을 당합니다.
어, <laughs> 충격적이네요.
<laughs> 충격적이에요. 왕자가 꼬임을 당해요.
근데 왕자가 그제서야 이제 자기가 계략에 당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왕자가 되게 막 참회를 하면서 이제 뭔가 결말부로 넘어가는데 결말부가 찾아보니까 크게 두 개더라고요.
음.
하나가 이제 볼쇼이 발레단 그리고 또 하나가 로얄 발레단인데 로얄 발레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알고 있던 배드 엔딩, 매우 sad ending 둘 다 죽습니다. 왕자 공주 다 죽어요.
오, 극단적이네요.
극단적이에요. <laughs> 근데 이제 볼쇼이 발레단 같은 경우에는 예, 어떤 내용이냐면요. 공주가 왕자의 그 마음을 받아줘요. 응, 왕자를 용서하는 거죠. 그래서 공주의 저주가 풀리게 되고 둘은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답니다.
음.
라는 결말로 끝나게 되는데 제가 보기에 이 영화에서는 니나가 죽는 모습으로 끝나기 때문에 아마 볼쇼이 발레단보다는 그 로얄 발레단 버전을 차용을 했던 것 같아요.
로얄 발레단? 네, 그런데 영화 속 백조의 호수가 이제 또 고전 백조의 호수와 다른 점이 흑조랑 백조를 이제 쌍둥이 자매로 설정을 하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단장이 이 둘을 한 사람이 연기해라라고 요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조금 문제의 시작인 것 같아요.
비극의 시작이죠, 사실.
네. 아무튼 그러는데 니나는 주인공이죠. 니나는 이제 백조는 정말 연기를 잘해요.
그쵸.
그런데 흑조는 좀 미흡한 모습을 보입니다.
음,
근데 니나 본인도 욕심이 있고 단장이 옆에서 되게 부추겨요.
음, 더해, 더 해봐.
너 흑조 잘할 수 있어. 저걸 좀 해봐. 네 안에 흑조가 있어. 이런 식으로.
그쵸.
네, 이제 그러면서 니나는 근데 자기는 연기를 잘 못하니까 되게 불안함을 많이 느낍니다. 근데 니나 자체가 실력이 좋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연 역할에 캐스팅이 돼요.
맞아요.
그리고 공연이 다가올수록 니나는 불안 증세가 점점 점점 더 심해지고 네, 네,
맞아요. 그거 거울에서 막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긁고 있고 이런 조현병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음.
되게 그런 것도 많았고.
네, 그래서 니나는 이제 그런 식으로 환각을 보고 막 환청을 듣고 이제 심지어 더 가서 그 발레단 내 동료들하고도 되게 마찰이 많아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점점점 진행이 되다가 어쨌든 공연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공연 날 니나는 그 불안을 점점 점점 쌓다가 큰 실수를 하게 돼요. 본 공연에서. 이제 이 실수가 이제 니나의 불안을 최고치로 찍게 만들어요.
아, 맞아요.
그래서 니나가 결국 극단적으로 불안이 오니까 자기 자리를 위협한다라고 생각한 동료를 유리 조각으로 찌르고 본인은 이제 위협할 사람이 없으니까 가가지고 완벽한 흑조 연기를 이제 보여줘요.
음,
근데 영화가 이제 또 반전이 있죠.
그쵸. 거기서부터 반전의 시작이죠.
네. 네, 반전이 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환각을 본다 했잖아요.
음,
그래서 찌른 게 상대 배우가 아니고 자기 자신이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니나는 그 상처를 입은 상태로 사람들은 니나 연기에 대해서 되게 박수갈채를 보내고 본인은 헉, 나는 되게 완벽했어 이런 식으로 행복을 느끼면서 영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음.
니나라는 인물이 되게 완벽주의자 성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그게 너무 잘 드러났던 부분이 처음에 바센터를 해요, 발레리나들이. 그때 이렇게 하는데 그때 티칭 하시는 분이 지나가면서 니나한테 니나 오늘도 예쁘구나 <laughs> 이러고 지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니나는 되게 보여지는 것들에 되게 많은 완벽함을 추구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게 꼭 선천적인 요소들이라고 보이지 않는 게 니나 같은 경우에는 엄마도 발레리나였더라고요.
음.
심지어 엄마는 솔리스트를 한 번도 안 해봤고, 그리고 니나가 직접적으로 영화에서 언급하기를 엄마는 실패한 무용수라고, 되게 불운한 발레리나라고, 엄마는 솔로도 한 번 안 해보고 그냥 뒤에 백그라운드로
그냥 군무만 쓰다가.
군무만 쓰다가 그렇게 은퇴하게 된 그런 무용수 아니냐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 봤을 때 니나 자체가 되게 솔리스트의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무래도 엄마의 영향이 크지 않았나. 그리고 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묘사가 되는 게 엄마가 되게 억압하고, 그리고 니나가 막 몸 긁고 이럴 때에도 손톱을 아예 잘라버리거든요, 엄마가.
음, 그니까요. 보통 그러면은 너 그거 하지 마 아니면 왜 그래 병원 가자는데 어머니는 되게 손이 이렇게 탁 낚아채 갖고 손톱 깎기로 손톱을 막 잘라요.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자립심을 잘라냈다라는 해석이 되기도 했고, 아, 그 장면이 보였던 게 그 오디션 때 백조 잘해놓고 이제 흑조 연기할 때 그 작품을 코다라고 하거든요.
음, 음,
그 코다에서 계속 포에트 피봇을 하는데 그때 갑자기 <laughs> 누가 들어오죠? 그래서 사실 집중력이 깨졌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집에 가서 미친 듯이 연습을 해요. 진짜 독하게 연습을 해요. 와, 어쨌든 그 코다를 완성시킨 다음에 단장한테 가가지고 단장님 저 이제 코다 완벽해요. <laughs> 이렇게 패기롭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당돌하네요. <laughs>
당돌해요 진짜. 근데 안타까운 거는 단장이 니나한테 요구했던 게 테크닉이 아니라 감정선이었단 말이에요. 그 캐릭터 분석을 원했던 건데 이제 니나 같은 경우에는 백조는 되게 완벽해요. 근데 사실 백조도 캐릭터를 분석해서 완벽한 게 아니라 그냥 니나 자체가 되게 백조스러워요. 그래서 백조 역할에는 되게 적합했어요. 아무리 봐도. 근데 흑조는 니나가 경험하지 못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백조 역할은 잘 맞는데 흑조는 너무 부족했다.
그쵸.
그리고 단장이 원했던 거는 릴리가 가지고 있는 그 자유로움, 그 흑조의 모습을 조금 더 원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니나가 릴리를 굉장히 싫어하면서 닮아가고 싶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요.
확실히 니나하고 릴리가 연출적으로도 그렇고 뭐 성격이나 이런 거 대비도 그렇고 완전 백조 흑조 이런 식으로 나눠져서 비교가 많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쵸, 그쵸.
아까 말한 것처럼 니나는 되게 완벽주의자, 그리고 되게 틀에 박혀있는 이런 느낌이라면 릴리는 되게 자유분방하고 그냥 나 즐거우면 됐지 이런 되게 즐기는 모습을 보여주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래서 단장이 니나한테 릴리를 이렇게 보고 흑조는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한 게 그런 매력? 뭐 이게 성적인 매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사람 자체의 매력일 수도 있지만 그런 감정적인 부분을 연기에 많이 표현을 하라고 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실제로 니나도 릴리와 가꾸면서 흑조의 면을 많이 흡수했고 이게 사실 영화에서도 되게 직접적으로 나오잖아요.
그쵸, 그쵸.
네.
<laughs> 사실 이 장면이 되게 어찌 보면 논란이 많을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꼭 필요했다고 생각되는 장면이 사람이 둘이 하나가 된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보통. 저는 그 말의 표현을 정말 잘 썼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이 단장이 이제 니나한테 릴리를 보고 배워라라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사실 저는 단장이 되게 만악의 <laughs> 근원인 것 같아요.
저는 위플래시라는 영화의 지휘자를 보면서 똑같이 느꼈거든요.
음.
그 사람들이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예술가로서 뭔가 예술가로서 성장을 시키기 위한 밑거름으로는 되게 좋은 사람들이에요. 왜냐면은 더 노력하게 만들고 더 악쓰고 뭔가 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 그것도 매력이란 매력이죠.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 반대로 생각하자면 인간적으로 보지 않아요. 저는 그걸 되게 많이, 많이 느꼈던 대사가 나의 공주님.
저는 이게 되게 자기가 인정한 발레리나에게 주는 특별한 호칭 이런 느낌으로 많이 들렸어요.
그쵸, 그쵸.
왜냐면은 니나한테 이 호칭을 처음 부르기 시작한 게 니나가 완벽한 연기를 처음 하고 나서 마지막에 나의 공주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이제 니나 이전에 했던 사람은 전수석.
그쵸, 베스.
네, 베스.
그 역할도 되게 솔직히 안타까워요. 왜냐면은 어찌 보면은 니나가 인정했던 롤모델이자 니나가 인정했던 완벽함이었단 말이에요.
음,
베스라는 인물 자체가. 근데 이게 참 아이러니한 게 니나가 그녀의 소지품을 훔쳐서 소지한 다음부터 완전 운명이 바뀌거든요.
음,
사실 그 뒤부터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니나는 수석이 되고 사실 베스는 무용수로서는 사형 선고인 다리를 다치게 되죠.
음, 음. 저는 이게 되게 연출적으로 니나가 이제 베스의 물건을 훔친 게 아니고 운명을 훔쳤다 이런 느낌으로 많이 받아들여졌어요.
음,
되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기도 했고, 근데 다만 니나가 간과한 거는 베스의 그 자리에는 엄청난 부담과 그 짐이 있는데, 네, 그런 되게 중압을 주는 자리인데 니나가 결국에는 그거를 견디다 견디다 못해가지고 베스한테 물건을 돌려주잖아요.
그쵸. 아, 그리고 시선 이런 거 다.
미안하다고 하면서.
어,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이것 때문에 이게 니나와 베스가 수석이라는 자리를 받아들이는 데 차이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것 때문에 그 둘의 결말도 되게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이 영화를 보면서 이 영화 자체보다도 조금 더 많이 들었던 게 예술에서 왜 이렇게 완벽함을 요구하게 될까?
음,
예술에서 도대체 완벽함이 뭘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영화였던 것 같아요. 니나라는 캐릭터가 완벽에 되게 목을 매잖아요. 근데 그런 캐릭터인데 정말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만약에 그 작품을 봤다? 그 백조의 호수를 봤다면은 저는 솔직히 좀 티켓값이 아까웠을 것 같아요.
음. 니나가 실수를 좀 많이 하긴 했죠.
그쵸.
크게.
되게 큰 실수 하나를 한단 말이에요. 그 남자랑 여자랑 같이 이렇게 뭔가 리프팅을 하고 같이 춤추는 걸 발레에서는 파드데라고 하는데 그 파드데 동작에서 <laughs> 심지어 리프팅을 했는데 거기서 그냥 뚝 떨어져요.
음,
사실 니나는 뭐라 해야 되지? 백조 역할을 정말 완벽하게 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정말 웃기게도 본 공연에서는 백조에서 오히려 실수가 나오고 흑조에서 완벽해진단 말이에요. 흑조로서 성장을 할수록 니나 본연이었던 백조는 오히려 죽어가고 있다. 근데 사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성을 잃으면서까지 뭔가를 해내는 게 그게 진정한 완벽함일까?
저는 일단 예술에 종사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순수한 일반인의 입장으로서 예술 작품이나 그런 공연 같은 걸 보면서 너무 멋있다.
음, 그렇죠.
어떻게 저렇게 하지라고 하는 게 그렇게 느끼는 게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거나 일반적으로 표현하거나 일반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거 이상을 그 사람들이 보여줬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왜냐면은 나는 저걸 못할 것 같으니까 정말 놀랍다 이런 느낌인데 과연 그 사람들이 그런 것만 일반의 틀에서 벗어나고 다른 일상적인 행동이 과연 안 벗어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본 건 또 의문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니나가 원래 있던 백조의 그 잘하는 것도 버리고 성격도 막 다 이상해지고 <laughs> 불안해지면서도 나는 완벽해 이런 식으로 느꼈던 게 자기는 그 자기가 갖고 있던 일반의 틀을 벗어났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그래서 자기는 완벽하다라고 느끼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음,
이게 사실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술적이다의 의미에 또 하나로 들어가는 게 사회적인 뭔가 통념이나 이런 것들을 깨부셨을 때 들어가잖아요.
음,
근데 이게 정말로 정말로 사회에서 불법적으로 되는 것들, 뭔가 신체를 훼손하거나 뭔가 이런 것들을 했을 때도 저런 것까지 예술로 봐야 되나 싶을 때 가끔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어떤 예술가들은 예술적인 거야 라는 말 뒤에 숨어가지고 행한단 말이에요.
아, 예술하고 예술이 과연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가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기준도 계속 계속 바뀌고 되게 논의가 많이 필요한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일단 제일 안 좋았던 게 자기 신체를 계속 훼손을 해요. 뭔가 막 긁고 막 그래요. 저는 특히 소름 돋았던 장면이 여기에 조그만한 진짜 뭐라고 하죠? 살집?
살집? 약간 거스러미 같은 게 있죠?
살집? 그쵸. 근데 니나가 이 조그만한 거를 떼면 아프다는 걸 본인도 알 텐데 이게 거슬려가지고 이걸 떼어냈다가 여기까지 뜯어지는 환상을 본단 말이에요. 진짜 여기까지 뜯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걸 보면서 사실 니나가 엄청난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고, 그리고 이거는 사실 정말 많은 예술가분들, 저는 이제 무용수 입장에서 말하자면은 강수진 하면 생각나는 사진 하나 있잖아요.
음. 아, 그쵸. 유명하죠. 그 발사진 되게 약간 노력의 흔적 이런 느낌으로 많이 보이잖아요.
그쵸. 노력의 흔적. 저는 그게 되게 무용수들한테 어찌 보면 되게 독 같기도 해요.
음,
정말 많은 무용수들이 노력할 수 있게, 그리고 롤모델로 삼을 수 있게 만든 사진이기도 하지만 사실 약간 독 같기도 한 게, 저는 사실 한국 무용수이기 때문에 발레처럼 발을 이렇게 쓰지가 않아서 발이 망가질 일이 사실 없어요.
음.
근데 사람들이 제 발을 보고 뭐야, 너 발 생각보다 깨끗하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사실 저는 이거에 자존심이 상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쵸. 다른 분야니까.
망가질 일이 없으니까. 근데 이상하게 자존심이 상해요. 근데 저는 이게 발보다 잘 드러났던 게 무릎이었어요. 이 뭔가 멍이나 이런 영광의 상처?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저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한테 약간 도취되는 감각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내가 이만큼 했다 이런 느낌인가요?
네, 맞아요. 약간 그런 마음들이 좀 있었어요. 사실 어찌 보면 되게 안 좋은 거고 딴 게 자해가 아니에요. 이런 게 자해예요. 왜냐면은 사실 어찌 보면 되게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자기 몸을 잘 쓰고 자기 몸을 아끼는 무용수가 훌륭한 무용수인데 그런 거 고려를 하나도 안 하고 진짜 자기 수명을 깎아먹는 일을 스스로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음.
사실 지금 와서는 되게 반성하고 있고 지금 와서는 몸을 되게 바르게 쓰고 이렇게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지만 학생 때는 그런 게 잘 안 보여요. 아무래도 입시를 하고 너무 그 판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별로 신경을 안 쓰고 뭔가 내가 노력하고 내 노력의 척도가 신체에서밖에 드러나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서 되게 뭔가 안 좋기도 하죠.
음.
안 좋죠, 사실.
네. 그래도 저는 이 니나 같은 경우는 영화에서 니나는 되게 사회적으로 봤을 때는 그 기준을 많이 벗어나고 또 저희가 봤을 때는 주변 사람들하고 관계도 다 엉망이 되고 되게 불행해 보이지만 본인은 되게 행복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 그쵸. 아,
네, 마지막에 자기가 만족한 것도 그렇고 그 사람이 제일 1순위로 기준을 했던 예술에 대해서 완벽함을 본인은 느꼈어요.
음.
그래서 저는 되게 행복했을 거라고 영화를 보면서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행복이 되게 아이러니한 게 니나가 뭔가 그런 사실 이게 환상이긴 했지만 니나가 그 행복을 얻기 위해서 릴리를 죽이잖아요.
네.
근데 사실 사회적으로 봤을 때 이게 자기한테 너무 도취되다 보니까 그런 행위를 벌인 란 말이에요. 근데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되게 여기 영화에서 꼬집는 점들이 되게 많았던 것 중에 하나가 흑백 논리였어요.
음.
우리는 흔히 백조는 선역, 흑조는 악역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니나는 되게 선해야 될 거고 릴리는 되게 악한 느낌이어야 하는데 릴리 자체는 되게 사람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나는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봤을 때 그 사람의 삶이 더 행복할 거라고 여겨지죠.
그쵸. 저는 이런 거 보면서 되게 예술적인 가치 그리고 뭐 사회적인 가치 이런 거를 나눌 때에도 마찬가지지만 선과 악 그것도 참 나누기 어려운 거잖아요.
음,
그런 흑백 논리들이 적용되지 않는다라는 거를 감독은 얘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게 예술에서나 사회에서나 모두 통용되도록.
음.
그래서 니나는 사실 자기가 원하는 완벽을 얻었고 행복함을 얻었지만 그게 사실 정말 주관적이라는 거. 그리고 저는 그거를 또 한 번 느꼈던 데가 그 두 명의 완벽함이 모였던 자리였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전 완벽과 현 완벽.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 뭐라 해야지? 자리가 교체되는 그런 세대 교체가 되는 그 자리였어요.
음, 일종의 세대 교체죠.
그 자리에서 이제 베스가 술을 먹고 난동을 부리거든요.
음.
그때 막 니나한테 네가 언제까지 그 자리에 있을 것 같아? 네가 계속 행복할 것 같지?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비꼬면서 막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때 되게 이렇게 잠깐 이렇게 싹 스쳐가는 배경으로 있었던 동상이 하나 있었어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아, 그 약간 조각상 같은데 그 팔 없고.
맞아요. 그게 제가 보기에는 이카루스 동상인 것 같거든요.
음,
이카루스랑 저는 니나랑 되게 닮았다고 느꼈던 게 이카루스도 태양한테 가고 싶어서 올라가요. 그리고 실제로 태양에는 도달하지 않죠. 근데 이카루스 자체로는 되게 행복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나는 높아지고 있고 계속해서 나는 나는 기분을 느끼고 있고 그 기분 자체가 너무 행복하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카루스가 날개가 떨어지는 것, 자기 날개가 녹고 있다는 것도 인지하지 못한 채 계속 발버둥 치면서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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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가 떨어지는지도 모르는 채 아마 삶을 마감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사람들은 되게 많이 비극적이다 혹은 불행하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는 반대로 이카루스 자체로는 되게 행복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원하던 곳에 가 있고 어쨌거나 태양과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 됐잖아요.
저기 니나도 되게 그 말하신 것처럼 이카루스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니나도 결국에는 무대에서 떨어지면서 끝이 났지만 본인 자체는 거기에서 되게 만족감을 느끼고 거기서 사실 니나가 제일 행복해 보였어요. 영화 내내 중에.
맞아요. I was perfect라고 말하면서 진짜 자기의 모든 걸 다 쏟아냈다.
음.
사실 니나는 사람 자체로서는 또 어떨지 모르지만 발레리나 자체로서는 그 작품에서 정말 행복한 주역이 됐을 것 같아요. 언니, 솔직히 리뷰 잘 나올 것 같아.
응? 너무 자신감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좋아.
아니 근데 좀 열심히 했어 우리.
어, 태도 좋아.
아 근데
너무 싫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일단 그러면은,
아 댓글에 좀 써줬으면 좋겠다 이거.
그니까. 다른 의견을 저희는 언제나 받고 있습니다.
많이 댓글 좀 써주세요. 제발 댓글 많이 써줘.
네.
<laughs> 언니는 A4 좀 받아.
아, 교수님, 저 열심히 했어요.